그게 이제 막 뭐 이렇게 헤어질 순 없어요. 너무나 사랑했기에 뭐 이런 말 이렇게 나는 이제 내가 게이라서 사랑할 수가 없다. 막 이런 걸 투영해서 이제 그 노래 좋아해서 신청했는데 그 음악다방은 대부분 이제 팝송을 틀어주는, 팝을 틀어주는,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마이클 잭슨이든 뭐 고시대 뭐 보이조지 뭐 이런 이렇게 좀 팝을 틀어주는 그런 곳이었는데 김수희 노래 신청하면 보통 잘 안 틀어주거든요. 근데 그 미남 DJ는 제가 신청하면 바로 틀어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를 좋아하나? 막 이랬는데 <laughs> 한 번은 그 미남 DJ가 자기 오늘 이렇게 이 노래 신청한 사람하고 데이트를 하겠다. 그렇게 얘기하면서 마지막 봉을 딱 틀어줬어요. 그리고 사람들이 다 어머 저 누구 노래야? 이러면서 다 이렇게 어떤 년이야? 막 이런 얼굴로 서로 이제 남자니까. 그래갖고 이제 거기 여자들이 한 80명 있었는데 도대체 저 노래 신청한 년이 어떤 년이야? 막 이러면서 막 서로를 이렇게 막 째려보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제가 신청하니까 딱 알잖아요. 그래서 저 사람이 혹시 나를 여자로 착각하고 저러는 거 아닐까. 그래가지고 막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노래 딱 끝나고 이제 뭐 이제는 빠빠빠 빠빠빠 막 이러면서 딱 틀어주고 이제 딱 나와서 이제 막 걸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제 어떤 년한테 가는지 두고 보자 막 이런 눈으로 막 쳐다봤는데 저한테 딱 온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막 헉! 뭐야 게이야? 뭐 그때는 게이란 말도 없고 막 어머 호모야? 뭐야? 막 이렇게. 근데 그 사람이 제 손을 딱 잡고 그냥 나갔어요. 그리고 저랑 이제 같이 갔던 우리 과 친구 여자친구 두 명도 헉! 저 이게 무슨 상황이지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걔네는 막 우리한테 막 말도 못 걸고 딱 나가서 그 형이 이제 집이 신장인가 그랬어서 천호동까지 이제 버스 타고 막 자기가 오늘 널 책임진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첫날인데 그래가지고 막 따라가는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어쨌든 저 그때 김수희 노래 그 사람은 아니 뭐 그러니까 얘기 다 해야 되나? <laughs> 예, 아니 그날 그래가지고 천호동에서 데이트한다 그래갖고 뭐 데이트 그러면 무슨 이제 저는 이제 천호동 가는 그 길이길래 워커힐이나 이런 데 가서 그 스카이 라운지 가서 데이트하나 보다 막 이랬는데 버스 타고 그냥 천호동 무슨 포장마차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데이트한다 그러시더니 이 포장마차는 웬 말이시냐 막 이랬더니 아 데이트의 참맛은 이런 거다. 그래서 아니 데이트라고 하시면 혹시 저를 좋아하시는 거냐고 그랬더니 그냥 뭐 네가 이상한 노래 자꾸 신청해서 귀여워서 그 만나주는 거다 막 이랬다가 이제 그 뭐 이렇게 자기 집까지 데려간 거예요. 데려갔는데 동생이 넷이나 있는 그 소년 가장, 청년 가장, 부모님 안 계시고 그래 가서 제가 <laughs> 한여운성이 또 나오잖아요. 가서 다 청소 다 해주고 그 밤에 가서 청소 다 해주고 아침에 밥 다 해주고 막 도시락 싸주고 애들 그리고 아침에 다 먹여서 다 보내고 저는 학교 늦고 그랬는데 그 사람이 자기 용기가 없다고 그래서 이제 그만 만나자고 하루 그날 예. 그래가지고 <laughs> 울면서 그럼 처음부터 나한테 그런 얘기하지. 역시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아. 말하면서 또 마지막 포옹을 부르면서 집에 이렇게 왔었던. 그랬는데 그 다음에 겁이 나는 거예요. 그걸 못 가겠더라고, 반주에. 나를 이렇게 외면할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. 한동안 못 가다가 나중에 이제 갔어요. 한 2달 지나고 너무 보고 싶기도 하고 도대체 그때 어떤 마음이길래 나를 흔들어 놨느냐 막 따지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갔는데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 군대를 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안 나온다고. 그 사람도 나한테 상처 준 게 마음이 아파서 반줄에 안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저 혼자 그냥 혼자 생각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 얘기하다 보니까 나만 무슨 예. 스펙타클? 예, 저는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그런 게 많아요. 경험이 많이 아무나 열심히 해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래야 나중에 연기할 때.